뒤에 저건 뭐지? 아, 어? 아닌데? 암살 계약이 아닌데? 어? 약국. 그래. 아, 다 찾구나. 오케이.
I will be here should you need me.
그럼 다음 메모리를 진행을 해봅시다. 응? 노란색은 뭐지? 그래. 한번 viewpoint나 쓱 돌아보면서 계속 가봅시다. 뭐였지? 아, 저기 있다. 아, 저기 있는 저거네요. 오케이. 이건 뭐야? 용병인가? 얘네 고용하면 어떻게 돼?
Agree.
아하. 아, 이 안에서만 싸우는 거야? 아, 오케이. 아니야, 없어도 돼. 왜? 저 못 가는 거야? 아, 그래. 알았다. 졸제 조폭 두목이 됐네? 너넨 알아서 와. 150 프랑, 프랑이래, 자꾸. <laughs> 플로린. 잠깐만. 1 플로린에 30만원이라고 했으니까 4,500만원? 와, 어마어마하구만. 응? 저 늑대 모양 심볼은 뭐지? 어, 그래, 알았다. 나도 저렇게 쉽게 돈 벌고 싶다. 어휴, 가는 것도 힘들어, 이거. 그러고 보니까 viewpoint 한번 동기하면은 그쪽 지방으로 바로 갈 수 있지 않나? 확인이나 해볼까? 확인하기엔 너무 멀구만. <laughs> 그래, 이쪽 가자. 그냥 가네? 나름 적군인데? 프로스페로 다 시에나? 시에나는 저기 세리아의 축구팀인데?
요즘 자꾸 FM 2015에 구매 욕구가 상승해가지고 살까 말까 고민 중입니다. 근데 2014도 사놓고서는 거의 100시간 가까이 즐겼던 저로서는 인생을 파탄낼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조용히 즐기는 걸로. 그냥 이번 작은 패스. 난 인생을 잃고 싶지 않아. 어디야 이거?
Not like any act I've ever.
그래도 2014부터 저기 클라우드가 지원이 돼가지고. 토마소 디 안녕. 다음 친구. 오. 오. 그냥 가야겠다. 어이. 빵. 오, 왜 내가 너무 많은데? 방어구가, 부서지기도 해? 아, 그래? 오. 헐. 풀어. 풀라니까? 넌 뭔데? 어, 야, 야. 아니야. 그냥 갈래. 그냥 갈래. 그냥 간다니까. 어이. 총도 쏴? 야, 이거 어떻게. 야, 이게 어떻게. 그냥 튀는 건 없나? 아. 왜. 그냥 가고 싶다니까? 아이, 저. 그냥 가면 안 되나? 그냥 가자. 그냥, 아, 달려, 달려, 달려.
치. 하필. 안녕. 어휴. 어. 어. 야, 너 어디가? 야, 나랑 놀아야지. 어디가? 아이. 너무 많은데, 이거? 어어어. 아니, 잠깐만. 뭐야, 왜. 빵. 됐다. 어딨어? 얘 어디 갔냐? 안녕. 전투법이 아직 완전하지가 않아가지고, 이거. 여기에 저기 있고, 저기도 저기 있고, 저기 없는 데가 없구만. 일단 죽이고 갈까, 그러면? 올라와. 들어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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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야. 뻥. Viewpoint만이라도 찍고 갑시다, 그럼. 잠깐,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? 아, 맞네. Viewpoint가 이걸 어떻게. 아, 저기 길이 있네? 점프. 됐고. 올라가. 올라가. 못 올라가네? 못 올라가고. 여긴 아니고. 절로 가야겠네? 어허. 어.
아니야. 일로 가서 점프. 응? 아까 어떻게 올라갔지? 이 위로 갔던 것 같은데? 기분 탓인가? 뭐야? 누군데? 오, 왜 대놓고 총부터 쏴? 무섭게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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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내가 잘못했어. 어, 오, 오, 어, 어. 네, 다 왔다. 제발 쏘지마, 쏘지마. 오. 이제 동기 하나 합시다. 동기화만 해놓으면 뭐 다음에 또 오면 되니까. 아, 맞다. 얘네들 죽이면은 전리품을 뒤져야 되는구나. 약품. 아이, 약품. 아니, 이거 말고 좋은 거 있잖아. 약품. 아이, 오, 야, 미안해. 여기 저기 엄청 많아. 아니네. 그냥 가야지. 그래, 그래. 좋게 좋게 생각합시다. 오, 야, 미안해. <laughs>
Something to annoy you?
저 늑대는 뭔지 모르겠네요. 전 뭐지? 꽤 가까이 있는 것 같은데? 아, 가보기나 해봅시다. 뭐, 어? 요 앞인 것 같은데? 아, 이거 뭐 그거구나. 저기 아니야, 가봐야지. 데스몬드가 했던 거랑 똑같이 가네. 상급 방어구를 획득하면, 아, 맞아, 맞아. 수리해야 되는데? 대장간. 이런 데로 오는 거야? 오우, 해골이랑 포옹을. 부럽다. 아, <clears throat> 시체 속의 늑대들. 수정자 소굴을 찾으십시오. 완전 동기하려면 8분 내에 메모리. 8분 내에 하니까 되게 안 좋은 기억이 떠오르는데? 일단 가봅시다. 완전 노출 상태입니다. 여기 왠지 데드킹드가 떠오르는데? 기분 탓인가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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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니야, 야, 잘못. 아, 나, 저. 응? 이거 아닌데? 어떻게 올라가지? 어떻게 올라가야 줄 같은 게 있나? 아, 여기서 다시 올라가야 돼? 아하. 잡고, 뭐, 잡는 거 아니야? 잡는 건 줄 알았는데. 다시, 다시, 다시. 아휴, 이번에도 8분 내에 물 건너갔구만. 와서 이쪽으로.